I'm ready to.
Information of the roster so that we can stay in communication.
Yes. Hi. 어, 다녀왔어. 엄마 왔어. 엄마 왔어. Mama's here. Mama's here. Yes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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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s. Yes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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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s. Thank you. Excuse me. Yay! 고등학교 때 쓰던 디카를 찾았어요. 십 점 일 메가픽셀. <laughs> 아, 아파, 아파, 아파. 다니 아파, 엄마. Excuse me.
찍는 거 좋아하는
아,
더 치웠는데 그게 너무 화려해서 내가 못 타고 다니겠는 거예요. 엄마.
와.
자칫하면 할머니 돼서 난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, 저런 거. 너무 예쁜 것 같아.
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?
크림 짱!
네.
음. 난 이런 게 너무.
So fast. Yeah.
뭐야 이거? 안녕하세요 여러분. 이천십구 년이 밝았어요. Happy New Year. <laughs> 오늘은 조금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 카메라를 켰어요. 음, 이천십구 년이 되면서 제 주위에도 그렇고 브이로그를 하시는 분들도 가끔 그렇고, 아, 나 이제 삼십 대야 하면서 조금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으셔서 그런데 그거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하고 싶었어요. 저는 제가 이십 대일 때는 제가 이십오 살이 넘으면은 큰일이 나는 줄 알고 있었어요. 삼십이 되면은 진짜 뭐가 바뀔 줄, 큰 변화가 생길 줄 알았어요. 아이고, 아유, 타니야. 아이고. 근데 지금 저는 삼십 대를 넘어서 이제 삼십 대 중반으로 착실히 가고 있는 중이에요. 저는 이십 대보다 삼십 대로 사는 게 모든 면에서 훨씬 더 만족도가 높아요. 이십 대 때는 정말 뭣도 모르고 사회에 막 발걸음을 한 상태여서 사람들이 아, 젊은 게 좋은 거야, 젊은 게 좋은 거야 이런 식으로 말을 하고, 미디어에서도 보여주는 여성의 이미지는 다 젊고 예쁜 이십 대 초반의 이미지잖아요. 삼십 대 이후로서 여성의 삶은 거의 비춰주지 않아요. 비춰준다고 해도 항상 어머니의 롤이거나 아니면 결혼을 못해서 전전긍긍하는 노처녀, 막 히스테리 부리는 상사 이런 역할로만 비춰지기 때문에 음, 자라나는 십 대와 이십 대 여성분들이 볼 수 있는 롤모델이 조금 없는 것 같아요. 저는 이것도 가스라이팅의 하나라고 보고 있거든요. 근데 이십 대나 삼십 대나 사실 바뀌는 게 별로 없어요. 비혼을 하시는 분들이면 이십 대나 삼십 대나 정말 바뀌는 게 없으실 거예요. 취미생활도 똑같이 하고 달라지는 거는 쓸 수 있는 돈의 한도? 와, 타니야, 진짜 대박이다 너. 어, 이건 물고 왔어. 야, 저리 가. 더 삶이 여유로워지면 여유로워졌지 제 자신이 그렇게 막 달라지고 그런 거는 모르겠어요.
음, 조금 그나마 달라졌다고 할 수 있는 거는 체력? 그러니까 이십 대 때 운동을 열심히 하세요. 체력을 쌓아놔야지, 안 그러면 저처럼 돼요. 저는 진짜로 딱 생존에 필요한 숟가락을 들 힘, 최소한의 근육을 가지고 살고 있습니다. 이러지 마세요. 이러면 고생해요, 여러분. 그리고 또 하나 말하고 싶은 게, 어, 나이가 많아서 이건 못하겠다. 난 나이가 많아서 저건 못하겠다. 이런 생각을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저희 아빠가 저한테 항상 하시는 말씀이 있는데, 지금 사는 이 현재가 내 삶에서 가장 젊을 때다 라는 말을 자주 하세요, 저한테. 근데 그건 정말 맞는 말이고, 특히 이십 대인 분들이 난 나이가 너무 많아서 이건 안 돼. 난 너무 늦었어. 이렇게 말할 때 제일 너무 안타까워요. 왜냐하면 제가 보기에는 아직 다 너무 어린 애기들이거든요. 이십 대 후반이라고 해도 너무 어린 나이예요. 요즘에는 의료가 발달해서 사람이 백 살을 넘게 살아요. 이십 대는 진짜 그거의 반의 반도 안 산 거예요. 정말 뭐든지 할 수 있고 뭐든지 다시 시작할 수 있는 나이예요. 이십오 살에 대학을 들어가도 삼십이면 나와요. 어, 그러니까 그런 쓸데없는 고민을 하지 않으셨으면 해요. 그리고 삼십 대 정말 별거 아니거든요. 나이는 정말 숫자일 뿐이니까 편하게 마음을 먹고 더욱더 멋진 여성이 되었으면 좋겠어요. 안녕.